자, 마이너스 57kg급 일반부 경기입니다. 라이트, 오, 라이트 큰 거 걸렸어요, 지금. 같이 걸어치다. 오, 오, 힘이 오픈 주의. 아, 피자톱 전주 그만 쏴도 돼, 이제. 그만 쏴. 어? 돈 너무 잘 버는 거 아니에요? 스파링 한번 해줄게, 다음 주에. <laughs> 피자탑 되게 피자가 잘 팔리나 봐요. 지금 승부가 소강 상태. 아까 초반에 불꽃이 튀었다가 지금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. 아, 잽. 아, 잽. 아, 지금 초반에 소강 상태, 초반에 좀 불꽃이 튀었다가 지금 바로 소강 상태예요. 공격을 해야 됩니다. 1라운드 끝. 자, 2라운드 승부를 봐야 돼요. 아, 원투 스트레이트. 어우, 지금, 오, 스트레이트 힘이 좋아요. 지금 무게가 바짝바짝 다 실려. 오, 지금 같이 들어오는 거 카운터. 원투 스트레이트. 원. 아, 서로서로 지금 쉽지 않아요. 공략하기가. 실력이 너무 비슷해. 실력이 너무 비슷해요. 자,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. 200명 가면 제가 배틀로얄 결승전에 진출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결승전에 가서 결승전 이긴 사람과 스파링 하겠습니다. 아우, 라이트. 아우, 지금 앞손 훅 좋았고요. 아, 들어가다 잽에 걸렸어요. 오케이. 2라운드 끝. 아.